제가 야식을 땡기는 날은 언제냐면 여자친구가 이제 토요일날 쉬는 날, 아, 토요일날 쉬는 날이거나 아니면 토요일, 네, 그때만 먹습니다. 평일에는 아예 뭐 술이나 뭐 이런 걸 아예 거의 뭐 안 먹는다 봐야 되기 때문에 야식 먹으면 또 술을, 술을 또 안 먹을 수가 없잖아요. 야식 먹는데 또 술을 안 먹을 수가 있나. 그러니까 아예 그냥 평일에는 야식 자체를 안 먹습니다 그냥. 자, 이번 판은 뭐 한번 해볼고. 자, 일단 저희 팀이 투테란의 원토스인데요. 아, 전 내일 쉬죠. 어. 근데 저는 웬만하면 제 스케줄을 여자친구하고 안 노는 날은 이제, 어, 그냥 방송 위주로 돌리고, 여자친구하고 노는 날 위주로 이제 스케줄을 맞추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저 혼자 놀아봐야 별 재미없거든요. 어. <laughs> 옛날에 그 혼술 같은 것도 많이 해봤는데, 아, 혼술을 하니까 이게 안 좋더라고요. 계속, 어, 뭔가 계속 사람이 우울해지기만 하고. 내일요. 내일은 여자친구 이제 그, 그것만 하잖아요. 오전만 하고 퇴근하니까. 그러니까 이제 내일 낮부터는 여자친구가 놀죠. 그래서 제가 토요일날 방송이 없는 겁니다. 보자. 일단 우리 팀 토스 형님 혼자 정찰 다니시네. 일단 일곱 시 저그고, 한 시 토스고, 토스고, 오케이. 자, 일단 이번 판은 더블 커맨드 이후에 bionic인데요. 아무래도 자원이 좀 빨리 돌 거기 때문에 좀 강력한 bionic을 한번 해볼까 싶은데, 설마 입구 막은 건 아니겠지? 그러고 보니 상대편이 나한테 정찰을 안 온 것 같은데. 왔었나? 마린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혹시나 포토 있는지. 아, 싱크 약간 밀려요. 아, 문제가 살짝 있긴 있는가 봐. 어이씨, 뭐야 이거. 오, 놀래라. 어, 또 나한테 뛰는 줄 알았네. 지금 이 타이밍에 오면 너무 이상하지 않아? 어, 구드론도 아닌 것이 갑자기.
박수요? 아, 싱크, 싱크 보실라고? 박수?
Not enough minerals.
자, 일단은 투엠배 한번 돌려볼게요.
Not enough minerals.
아, 살짝, 살짝 밀리는 느낌이 없잖아. 있긴 있는가 봐. 영 점, 영 점 오 초 말씀하신 거 보니까.
Add-on complete.
자, 우리 팀 앞 물량 좋고. 됐어.
Research complete.
나의 시원시원한 물량이 이제 터질 예정. 근데 물량이 뭐 그렇게 또 많지도 않겠다 보니까 제가 지금 공방업 업그레이드를 동시에 하고 있어가지고.
Not enough minerals.
어, 코리아님 반갑습니다. 사업 눌러야 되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노사업 마린이면 드라군하고 좀 빡세. 자, 팩토리 하나 올리고 나중에 업글 찍어야 되니까.
Minerals.
아까 내가 Alt Tab을 한번 해서 그런가, 아이고 스타가 왜 이렇게 끊기는 것 같냐. 창모드 할 때 Alt Tab 한번 바탕화면 나갔다 한번 나갔다 오면은 좀 끊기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최대한 소모하자 여기서. 어차피 빠져나가기는 힘들 것 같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inerals.
됐다. 이 정도면 완전히 이득 봤다. 우리가 조합이 좋아가지고. 됐어. 업그레이드 바로 이업을 못 찍겠네요. 보니까 starport하고 이게 느려, 느려가지고 starport하고 science facility가 느려서.
바로 이업은 좀 힘들겠네. 자, 우리 팀 쪽 백업 갑니다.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구구.
Upgrade complete.
됐어. 어, 아, 쉘프 가야 되겠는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나 바이오닉이 자원이 왜 이렇게 빡빡하냐, 의외로. 원래 바이오닉이 자원이 이렇게 빡빡한가요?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상대편이 적을 합니까? 자, 또 공방업 찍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갑시다. 일곱 시 쪽으로. 저 친구 저글링인데 계속? 뭔데 자꾸 저글링 찍지? 자신 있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자, 입구에 벙커를 좀 많이 깔아 놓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소모 한번 또 해주고.
자, dropship 한 방 태워가지고 한시로 폭탄 drop 바로 가겠습니다. <laughs> 본진 텅텅 비었네. 넌 죽었다. 갑니다. 어, 견제. 내가 마무리할게, 내가. 됐어. 저 barrack 추가로 더 늘리고요. 넌 못 막는다, 이거. 이걸 막겠니? 무슨 수로. 자, 날려버리고요. 어, 끌도 안 됐나? 다 돼가네요. 됐어, 끝났고요. 이 친구도 안에 비었나? 갑시다. 터렛 더 깔고. 자, 이제 full up이죠? 자, barrack도 돌려주면서 일곱 시도 이미 뚝배기가 나, 다섯 시도 이미 뚝배기가 날아간 상태라서 일단 혹시 뭘 할지 모르니까 풀가스 캐나 보자. 어. 자, 뚝배기 날려버리고. 자, 일곱 시, 다섯 시는 정면으로, 예. 걸어갈게요. 오케이. 지지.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